원터치 접이식 유모차의 모든 것. 고양이와 강아지를 위한 최적의 선택. 이 야외 애완동물 유모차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우선 원터치로 쉽게 접고 펼 수 있어 이동할 때 아주 편리합니다. 가벼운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무게 부담도 없고 트렁크에 쏙 들어가서 보관하기도 용이하답니다. 여름에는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창으로 시원하게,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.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반려동물과 소통하며 경치를 즐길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. 세척이 가능한 구조라 청결함도 유지할 수 있어 안심이에요. 전반적으로 여행이나 외출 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에게 적합한 사이즈라서 다양한 애완동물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였어요. 높은 외관 애완동물 유모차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많은 고객들이 이 유모차의 경량성과 접이식 디자인을 칭찬하고 있으며 이동 시 편리함을 강조합니다. 애완동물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넓은 바구니와 안정적인 구조 덕분에 외출할 때 매우 안심이 됩니다. 또한 다양한 애완동물 크기에 맞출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무엇보다 저렴한 가격에 최고 품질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많은 주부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실용적이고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위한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휴대용 분리형 애완동물 유모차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고양이와 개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가족의 소중한 반려동물을 데리고 나가기에 딱 좋습니다. 경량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접이식이라 보관도 간편해요. 여러 색상 옵션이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특히 야외 여행 시 안전하게 반려동물을 보호해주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마음에 듭니다. 품질 또한 우수하여 튼튼함을 느낄 수 있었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다양한 스타일과 크기가 있어 어떤 애완동물이든 적합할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